22일 화요일에 중부지방과 서해안, 전라권, 제주도에는 비가 예상되며 경상권은 구름이 많을 것으로 보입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을 중심으로 25도로 낮에는 29도까지 내려갈 예정입니다. 다만 강릉과 대구는 34도와 33도로 무더위가 예상됩니다. 인천과 경기 북부, 강원 영서 북부, 제주도에서는 새벽부터 비가 시작되며 이후 중부지방과 전라도까지 확대될 전망입니다. 특히 경기 북부와 강원 북부는 최대 150mm 이상의 호우가 예상되며 김포와 인천 등에는 이미 호우예비특보가 발령되었습니다. 서울에도 최대 120mm의 비가 예상됐습니다. 도심과 서해안, 남해안, 제주도를 중심으로 체감온도 33도 이상의 무더위와 열대야 현상이 예상되며 전국적인 폭염특보는 비로 인해 차츰 해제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미세먼지는 전국적으로 좋음에서